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서두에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빙판길 미끄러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최우선 변제금이라는 금액 아시죠? 제가 이전에도 설명을 자주 드렸었는데요. 그 금액이 또 상향 조정됩니다. 임차인분들은 굉장히 좋은 어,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캡처로 먼저 이 최우선 변제금이 어떻게 변경되는지를 화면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최우선 변제금이 뭔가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변제권이랑 최우선 변제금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선 변제권이라는 거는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하면 어떻게 되죠? 이 채권이라는 보증금이 물권처럼 물권적인 효력을 발생시킬 수 있도록 임차인들을 보호해주는 임대차 보호법 상의 강력한 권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받으면 대항력이 생기고 대항 요건을 갖췄기 때문에 이후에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본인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고 이 공시효과가 있고 그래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라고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우선 변제권은 앞선 근저당이 있거나 다른 선순위 세입자들이 있으면 물론 이분들 이 순서대로 물론 국세가 체납됐으면 국세를 최우선적으로 해서 순서대로 배당을 합니다. 근데 이때는 다른 사람들, 내 뒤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 앞서서 우선적으로 변제해준다 해서 우선 변제권이고요. 지금 알려드릴 이 최우선 변제금은 뭐냐면 이 앞선 순위들을 다 제쳐놓고도 지역별로 정해져 있는 소액 임차인이라고 규정하는, 그러니까 돈이 이 금액도 없으면 이 금액이라도 최우선적으로 보장해주지 않으면 이분들의 주거 안정성을 혹은 주거 편의성을 도모할 수 없다, 지킬 수 없다라는 전제하에 일정 금액을 지역별로 정해서 그 금액 이내로 들은 사람들은 순서 상관없이 최우선적으로, 다른 순서 상관없이 최우선적으로 주겠다라고 해서 최우선 변제금입니다. 자, 이 최우선 변제금이 연도별로 시기적으로 계속 바뀌면서 계속 변화합니다. 자, 내년 초에 이 금액이 변경된다고 하니까 참고적으로 이제 이런 법들이 바뀌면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공부하는 내용이 그 해에 바뀐 법이 시험에 출제되니까 공부하실 분 혹은 관심 있으신 분은 이 내용을 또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서 이제 최우선 변제금에 대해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표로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최우선 변제금에 대해서 규정이 되어 있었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화면을 띄워드릴게요. 자, 보시면 주임법은 이제 팔십오 년부터 정식적으로 시행을 했고, 근데 이제 왜 팔십사 년부터 이제 나와 있냐면 담보물권을 팔십사 년부터 설정했을 때, 그러니까 담보물권 설정 기준일이나 이런 전제 조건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말씀드리는 최우선 변제금은 앞선 말씀드린 담보물권 설정일 이런 것들은 다 배제하고 최우선 변제금의 기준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빼고, 그리고 무조건 최우선 변제금을 예를 들면 일억 오천이면 오천만 원 이렇게 다 주는 게 아니라 주택가액 있죠. 경락가액. 이 낙찰가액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초과하면 이분의 일까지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최우선 변제금을 세입자 너무 많다면 또 이 금액을 다 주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안분을 해서 줄 수 있겠죠. 자, 그 내용은 어쨌든 물건별로 특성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가적인 요소들은 차치한다고 가정하고 지금 금액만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팔십사 년 담보물권 설정 기준일로, 자, 제가 외울 수 없으니까 같이 화면을 보겠습니다. 최초에는 소액보증금 범위를 삼백만 원, 기타 지역은 이백만 원, 이렇게 두 가지로만 분류를 했었죠. 그리고 최우선 변제금액은 삼백, 이백 다 줬습니다. 자, 팔십칠 년, 구십 년, 구십오 년, 이천일 년까지 이제 첫 번째 표로 제가 캡처를 했어요. 최우선 변제금액이 계속 높아지죠. 자, 상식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당연히 집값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집값이 올라가는데 최우선 변제해줄 금액을 조금밖에 안 해주면은 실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오르는 거에 맞춰서 최우선 변제 금액을 해줘야 되고, 이번에 또 상향이 계속 되는 이유도 당연히 그렇겠죠. 자, 집값은 경기적으로 봤을 땐 사이클이 있어서 어떤 해에는 떨어지고 뭐 이러지만 전체적인 그래프를 보면 집값은 오르잖아요. 땅값이 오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최우선 변제금도 앞으로도 계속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자, 이제 이천일 년까지 보면은 이제 차이점 보이시죠? 여기는 이천일 년부터는 광역시랑 기타 지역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 수도권, 광역시, 기타 지역 지금처럼 이렇게 신설을 했는데, 자, 이제 사천에서 삼천까지도 있고 최우선 변제 금액이 천육백에서 천이백까지 돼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요, 지금 이때부터 대략적으로 봐도 지금 기준까지 봐도 쉽게 숫자를 외우시려면 대략적으로 소액보증금 범위에서 최우선 변제금은 보통 삼분의 일 정도가 최우선 변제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면은 지금 개정 전에 최신이 서울 일억 오천이었죠. 소액보증금 범위가. 최우선 변제금액은 오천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삼분의 일 정도가 최우선 변제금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다음, 자, 이천팔 년 한번 볼게요. 자, 똑같이 이제 서울시 육천이고 육천에 이천. 자, 말씀드린 대로죠. 삼분의 일 정도가 최우선 변제금이 계속 책정이 되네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 년, 십사 년, 십육 년까지 쭉 가면서 이천십육 년까지는 이제 일억까지 올라갔어요, 서울이. 자, 다른 지역은 제가 일일이 말씀을 안 드리지만 이 표를 바탕으로 계속 보시면 됩니다. 지금 지방에 사시거나 혹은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 수도권도 과밀 억제권역에 해당되는 분들, 그리고 여기에 해당 안 된 다음에 기타 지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바뀔 곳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그 해에 시험을 치시는 분들은 그 해 바뀐 법이나 바뀐 숫자가 있으면 그걸 꼭 외우시면 좋다라고 했는데요. 제가 이천십팔 년에 시월에 시험을 봤잖아요. 이제 동차로 합격을 했으니까. 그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 일 날 이제 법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서 기존에 일억에 삼천사백만 원이었던 서울의 최우선 변제금 기준이 지금 보시면 일억 천에 삼천칠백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일일삼칠로 저는 외웠었는데요. 이게 당연히 그 해 시험에 나왔던 제가 기억이 있어요. 이거에 해당되는 이쪽 파트가 시험이 나왔습니다. 시험 문제 하나하나 다 기억은 못하지만 그랬던 기억이 나고, 그래서 교수님들도 어, 이 부분을 꼭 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자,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제가 작년에 소액보증금 범위와 최우선 범위가 바뀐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영상에서 또 한 번 바뀌는 건데, 이제 그 바로 전까지가 이제 서울이 일억 오천에 오천, 과밀 억제권역, 세종, 용인, 화성, 김포 이렇게 바뀌었죠. 이렇게 묶였어요. 그쪽은 이제 일억 삼천에 사천삼백, 그리고 광역시 칠천에 이천삼백, 그 밖의 지역은 육천에 이천. 보시면은 여기도 다 삼분의 일 정도 내외로 이제 최우선 변제금을 책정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메인이에요. 오늘의 메인, 이제 바뀔 금액은 어떻게 될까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개정 예정이라고만 돼 있는데 지금 내년 초쯤에 개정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제 그때쯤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특별시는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하를 이제 소액보증금이라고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오백만 원 상향을 했죠. 그래서 이제 최우선 변제금도 오백만 원 올려서, 자, 삼분의 일씩 올렸죠. 보면은. 자, 천오백에 오백 올렸으니까 삼분의 일씩 올렸어요. 그래서 이제 오천오백만 원으로 바뀌었고, 자, 그럼 내년에 시험 보실 분들은 이제 이 부분을 좀 아시면 좋을 거고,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니어도 이제 임차인이 되실 분들은 소액보증금이 내가 어느 정도 될 것인가를 판단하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 이제 과밀 억제권역은 천오백만 원 또 올려서 일억 오천에 사천팔백. 자, 지금 전체적으로 외울 거는 소액보증금 범위가 전국 다 천오백만 원씩 올렸고 최우선 변제금을 다 오백만 원씩 올렸다라고 계산하시면 되고요. 광역시가 이제 팔천오백에 이천팔백. 자, 끝으로 그 밖의 지역, 이제 지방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지 않고 조정대상 지역 이런 곳이 아니거나 활성화되어 있거나 인구 밀집이 안 돼 있는 이런 일반 기타 지역을 그 밖의 지역이라고 분류를 하는데요. 여기는 이제 칠천오백만 원에 이천오백, 그 밖의 지역도 다 천오백에 오백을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표를 잘 갖고 계시면은 여러분들 소액 보증금 범위가 어떻게 될지, 최우선 변제는 이 보증금 내에 드는 사람들은 최우선으로 이 정도까지 주는구나, 이 정도까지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이 어 사실은 지금 십일월 이십일일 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왔는데 지금 추가로 혹시 좀 변동이 될까 혹은 바뀌는 내용들이 있을까라고 제가 이제 호시탐탐 보다가 아직 별다른 내용이 없어서 내년에 개정 예정이 거의 확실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미리 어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니까요. 이제 이 부분 참고하셔서 나중에 뉴스가 나오거나 혹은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다시 나온다 이러면 아, 그때 그 유튜브에서 본 그 내용이 이 내용이구나 라고 이제 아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임차인분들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수단이고, 금액을 예를 들면은 이런 우선 변제권의 보증금 이내로 여러분들이 이제 세이프하게 어, 가실 거면은 이렇게 보증금을 조정하시는 방법도 있겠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깡통전세도 예방할 겸 또 그 뉴스 자체가 그 보도자료 자체가 깡통전세나 어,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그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에 납세증명원을 필수로 신설한다, 관리비 같은 것도 내역 들어가게 한다, 뭐 이런 내용 설명해드린 영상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있던 그 자료인데 최우선 변제 금액만 따로 빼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한 번 더 이천이십삼 년에 개정 예정인 금액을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